15층 가볼 건데 일단 지금 7층에서도 앞에 막히는 건 크게 없어요. 여기 몇 호 라인이에요? 여기가? 지금 여기가 3호 라인인가요? 단독 공개하겠습니다. 84C 타입 가시죠. 안녕하세요. 은서킹TV의 은서입니다. 현장 임장을 왔습니다. 단지 모형도를 보시는 와중에 우리 몇 개 라인은 여기 막히는 거 아닌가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view를 확인해 드리려고 현장 임장을 왔는데요. 여기 현장 바로 앞쪽에 나가보시면 온천천이 흐르고 있고 모든 동에서 10층 이상만 올라가면 온천천 보는 라인들이 많이 갖추어져 있고요. 제가 위에 올라가서 view 위주로 해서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근데 여기 지금 현장에 84C 타입이 보실 수 있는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단독 공개하겠습니다. 84C 타입 가시죠. 엘리베이터가 라인당 한 대예요? 아, 이 세 개 라인에 두 대예요? 네. 비상용 엘리베이터까지. 오. 여기가 1호 라인. 1호 라인 이제 B타입이고요. 들어오겠습니다. 여기는 일단 자녀방 쪽은 조금 띄워서 소파 자리에 앉아서 보시면 시야에 걸리는 게 전혀 없습니다. 여기가 지금 그 공사 중이라 타워 크레인이 있어서 앞에 막혀 보이지만 실제는 뻥 뚫려 있어요. 한번 보시겠어요? 이 앞에 시야에 지금 공사 중이라 있지만 이게 없다고 가정하고 한번 보시면 진짜 개방감이 끝내주네요. 여기는 103동 1호 라인의 B타입입니다. view 한번 보시죠. 앞쪽에 보시면 경동 리인뷰가 시야에 보이긴 하지만 앞에 막히는 느낌은 절대 아니시고요. 수변공원 쪽으로 해서 산책하시고 운동하시는 게 다 보일 정도로 가까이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102동의 3호 라인에 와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고 우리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바라보는 거잖아요. 그렇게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실제로 눈으로 보시는 거랑 영상으로 보시는 거랑 조금 차이는 있으실 건데요. 영상보다 조금 더 개방감이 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라인 괜찮은데요? 지금 보시면 view가 옆동들이 조금 보이긴 하는데요. 시야에. 그래도 정면으로 보셨을 때는 다 트여 있습니다. 지금 앞쪽에 온천천도 보이고요. 보이는 시야에 101동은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앞쪽이 막혀 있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을 정도의 거리에 있고요. C타입 궁금해하시는 분 많으시잖아요. 단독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일단은 들어오시면 여기 현관이고, 현관은 지금 포도로 해서 신발장 공간 있고, 왼쪽으로는 은경이 있는데 여기 깊이감 있는 이런 팬트리 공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타워형 구조이기 때문에 들어왔을 때 바로 침실, 침실 두 개의 위치를 하고 오른쪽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자녀방부터 보면 여기는 발코니 확장비가 무상으로 제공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 확장하시면 기본으로 제공되는 붙박이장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입주는 26년도 11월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계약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선착순으로 100만 원 상품권을 제공을 해드린다고 하니까 못 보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까지 가는 복도가 조금 폭도 넓고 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40평대 왔을 때 그 복도를 걷는 기분이에요. 그리고 오른편에는 지금 침실 2번 공간이 또 하나 더 위치를 하고 있는데 폭이 좀 3번 공간보다는 더 넓은 것 같아요. 느껴지시죠? 네. 여기 기둥이 있긴 하지만 뭐 이쪽으로 해서 침대를 놓으셔도 길이가 괜찮으실 것 같고, 아니면 이쪽으로 해서 뭐 책상 같은 거 놓으시고 여기에 침대를 놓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걸어오니까 여기가 이제 팬트리가 있나요? 팬트리가 있는 타입인가? 지금 양쪽으로 해서 팬트리 수납하실 수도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 뒤로 주방하고 연결되는 것 같아요. 쫙! 맞네요. 주방이랑 이렇게 연결이 되고, 이렇게 지금 복도 쪽에서 주방을 바로 오실 수 있으면 조금 이제 장 보고 오시는 주부님들의 동선은 좀 많이 편리한 구조인 것 같아요. 이게 A타입, B타입에는 없는 구조라 좀 이것 때문에 이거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 있으실 것 같아요. 그죠? 여기는 다용도실 있고, 이쪽으로 이제 냉장고 놓는 자리고, 이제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도 되게 넓다. 2층인데도 앞에 우리 공사 중인 펜스 감안하고 보시면 앞쪽이 막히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안방 공간 볼게요. 파우더장 같은 경우도 우리 발코니 확장 안에 들어가는 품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대로 보시면 되시고, 여기가 드레스룸 공간. 드레스룸 공간도 넓다, 그죠? 뒤쪽에 이렇게 또 창이 있기 때문에 안방하고 또 이쪽하고 맞바람 치는 환기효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둘러봤고 또 우리 view를 보러 한번 올라가시죠.